이천이십오 년 제이 회 명절 선물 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연휴가 너무 길어서 십 일 날 연차를 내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해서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푹 쉬시고. 그리고 제가 그 더 나은 코아를 위한 마음의 소리라는 것들을 어제 박민식 이사님께서 엑셀로 정리해 주셔서 다 읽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수준이 되게 높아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거의 하이닉스나 현대자동차잖아. 바람이 그래. 그래서 아, 내가 다시 개심을 해야겠다. 그래서 부대표랑 다시 상의해서 아, 진짜 그런 회사를 만들어야겠다. 아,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신 의견들은 저희가 십일월 중에 그 임원들이 워크샵을 통해 가지고 특히 조직 개편에 대한 의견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 항목 항목 하나도 빠지지 않고 어, 정리해가지고 정리해서 저희가 시, 어, 십이월 정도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거기 또 어떤 분들은 또 회사의 비전을 자주 얘기해달라 라고 올리신 분들이 계신데 어, 지겹도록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선물 뽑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성민 씨입니다.
뽑아야 되지.
신세계 상품권 얼마죠? 오만 원! 좋은 짤! 팔십오 번!
팔십오 번.
오만 원! 아, 제가 이번 설에는 한 백사십만 원 정도 풀었어요, 상품권을. 홍준영 구십오 번.
구십오 번. 와, 오만 원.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많습니다, 상품권은. 십 일 날 아, 연차를 쓰신 임혜경 씨 나와주세요.
십칠 번.
십칠 번.
사과배 혼합 세트.
어, 이거 이거 십칠 번, 십칠 번. 야, 그 헬스맨 빨리 나와 들어, 이씨. 그걸 얘한테 그 들으라고 그러냐, 진짜. 헬스를 뭐하러 하니, 이거 이거 들어야지. 교화, 교화. 삼십사 번.
상주 곶감.
복감 아. 야, 권혁재 씨가 요즘에 또 아주 핑크빛 사랑을 하고 있나? 네, 궁금은 하네.
아, 아, 아. 스타벅스 카드.
커피 한 잔이야. 아, 종민아, 내 전화번호 저장해놨니? 누구? 그랬어. 아, 누구?
산삼 배양근.
와.
어, 뭐, 뭐 갖고 싶습니까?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네.
신세계 이만 원.
이만 원. 야. 손인호 이사님 제가 뽑겠습니다.
손인호 이사님.
네, 손인호 이사님이 뭐 준비되면은 뭐 좋은 거 뽑히면 바로 당근으로 판다고 하셨습니다.
어, 농협 상품권 오만 원.
와! 와! 이게 당근으로 이만 원에 그러면 두 개 뽑아. 두 개요? 어. 어, 오른손 왼손. 빨리 뽑아. 빨리 뽑아. 김보선, 김보선, 박준기 어떤 거 할 거야? 어, 빨리 얘기해. 시간 없어. 김보선, 김보선. 자, 김보선 좀 까지 마.
십육 번 신세계 상품권
이만 원.
이만 원. 박준기 꽝이라 이씨. 꽝 있지?
꽝 없어요.
햅쌀 팔 킬로그램.
뭐 소가 울어? 팔십사 번 이상민 팔십사 번.
신세계 상품권
상품권 오만 원.
오만 원. 와. 이상빈 이십이 번. 화장품, 화장품. 셀트리온 제약에서. 예니씨, 연희씨 육십구.
농협 상품권
오만 원권.
와. 주은대리 백 번.
신세계 오만 원.
이다혜, 과연 이다혜, 이다혜, 이다혜 육십오 번.
농협 오만 원권.
와! 와! 민경빈.
한우 세트.
와! 민경빈! 민경빈!
와.
박소영 십 번.
고급 과일 세트.
와. 김종진, 김종진 백이십팔 번.
이십팔 번이요?
스팸 세트.
스팸 세트.
계속 스팸만 뽑네. 구십일 번 김경수.
대표님이요?
상품권 오만 원권. 신세계.
바땡.
우리 둘만 안 나왔어 또.
바땡. 아, 이따가 줄게, 이따가. 아, 이따가 줄게. 재밌는 거 한번 해봅시다. 아, 뽑지 마.
재밌는 거요?
네, 노종민, 신서은, 노종민, 김준수. 바꾸겠습니까? 신서은, 노종민, 김준수 바꾸겠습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찍기를 잘 못했는데 바꿀게요.
어? 어떻게 할래요? 바꿀게요? 이걸로?
바꿔도 되나요? 네.
자, 노종민 바꿀래요? 자, 그러면 원래 노종민 십육 번.
스팸 썸.
노종민, 김준수인데 또 바꿔?
바꾸 바꾸실래요?
그러면 자, 김준수가 뽑은 노종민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스타벅스 카드.
자, 그러면 노종민이 뽑은 김준수.
어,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아이, 후배인데 줘. 아, 바꿔. 어? 이혜령 씨 거, 이혜령 씨 거.
팔.
신세계 오만 원.
와. 박하영. 네. 서마유라. 바꿀 거예요? 안 바꿔요? 야, 서마유라, 서마유라. 서마유라.
동원 프리미엄
박하영 구십구.
프리미엄. 어, 오만 원 신세계.
와. 사십사 번 송신영.
사 번.
한우 세트.
바로
와, 다 보아니 프라이드.
엔아이가 다 가져가네, 한우 세트는. 고생 많죠, 이훈기.
농협 오만 원.
농협 오.
와! 야, 아직도 많아요. 선물 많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것도 있잖아, 이것도. 이 부장님은 요즘에 누가 제일 애틋해? 아, 얘 너무 고생한다. 본인?
맞지, 맞지.
그러면 이 부장님이 칭찬해주고 싶은 사람 이렇게 썼잖아. 누구야? 자작극이야? 최선영? 이 부장님 거는 최선영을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대천김
빔.
어?
세트.
자, 직접 최선영 전달해주세요.
안 주셔도 괜찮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점심에 먹재요. 서재원 씨가 이거 축하 박수 한번 쳐주세요. 딸이래.
스타벅스 카드.
자, 요거 가지고 커피 한 잔 먹고, 어? 자, 출산주부들을 딸, 딸! 어떻게? 삼촌으로서 주기 싫어? 연동호 삼십삼 번.
산삼 배양근.
와.
몇 번이라고 하셨죠?
이게 연희사님이 연희사님이 이번 연휴에 아 이거 안 줄까봐 장인어른 갖다 드리고. 정확해야지. 이름 다 외워 나는. 김다혜, 김다혜 없어요? 이다혜가 나와서 뽑아주세요. 이다혜가 뽑은 김다혜는 과연 무엇이 될 것인가? 다혜 씨 뭐, 뭐 됐어? 오만 원? 팔십삼!
네?
팔십삼.
팔삼. 신세계 오만 원.
와! 어, 나 내 거 좀 뽑아줄래? 이 상품 뽑힌 거 제 거랑 바꾸실래요? 이따가? 바꾸실 분. 바꾸실 분. 네, 알았어요. 이은수.
농협 상품권 오만 원.
어? 바꾼다 했어? 내 거랑? <laughs> 자, 남편 걸 대신해서 예, 윤여송 부인이 나오셨습니다.
농협 상품권 오만 원.
아니 줘봐, 줘봐. 난 바꾼다고 했어. 일단, 일단 가봐. 배진영 스팸. 배...
쌀 십 킬로그램.
오. 자, 배진영이 스팸을 두 번 뽑았는데 구십팔 번. 또 스팸이면 진짜 웃기겠다.
아니, 오만 원.
오만 원권. 신세계.
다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야, 얘 진짜 고생한다. 봉혁 팀장한테 준답니다. 봉혁 팀장, 김세진 부장이 봉혁 팀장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농원 프리미엄.
아, 훈훈한 모습이야. 그 부장급 이상들은 그냥 꼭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보니까 연동호 이사랑 그 저기 박민식 이사님 가죽 가더라고. 과연 뭐가 될 것인가? 김지훈 백십사, 일일사, 오! 일일사?
스타벅스 카드. 스타벅스 카드.
아, 일일사? 백일사. 와, 씨, 이거 일일사 이거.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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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스타벅스 카드.
스타벅스. 그러니까 아까 김세진 부장한테 되게 고맙죠.
네. 스타벅스.
세진 부장님 나오세요. 그래도 추석인데 가져가야지. 이거 드려라. 네. 김한중 칠 번.
사과 대 혼합.
네. 와, 와 아직도 많습니다. 진짜 우리 직원이 진짜 너무 많이 늘었어요. 아직 안 나오신 분들 많죠? 라스, 시놀라스라고 시놀은 별.
신세계 이만 원.
신세계 이만 원.
고구마 사 먹어. 헬스는 끊어놓고 한 번도 안 나오는 이종욱이. 남성우, 아유 고생 많습니다. 남성우.
오, 신세계 오만 원.
와, 전병호. 사랑하는 팀원에게 뭘 주고 싶은 생각 없어?
스타벅스 카드.
그러니까 만 원이지. 백십구 번 스타벅스 카드지.
네. 스타벅스 카드.
이제 대충 알겠어. 다 아닌 것 같은데? 나 지금 여, 여성이랑 바꿔야 되는데. 아, 좋아. 이대원. 예. 이제 뽑힌 거를 누구 주고 싶은 사람 있어?
제가 갖겠습니다.
알았어.
주유 만땅권.
주유 만땅권.
주유 언제 했어요?
아, 내가 뽑았다고 왜 너가 좋아해?
주유 언제 했어요?
이거 언제 했어?
얼마 안 됐어요.
앵꼬야?
아니, 앵꼬 아닙니다.
그럼 더 타고 와. 박용석 연차.
이름이 없.
여섯 개 남았어? 네. 딱 여섯 개야? 진짜 여섯 개인지 한번 보자.
스타벅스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남은 건 여섯. 선물은 몇 개?
일곱.
일곱? 이게 왜 오지?
팔십팔.
팔십팔 번.
오만 원.
오만 원.
박지민.
반창권.
반창권. 연구소에서 누구 주고 싶어 이거?
다 주고 싶습니다 이거.
다? 그럼 요걸 쪼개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짜로?
스타벅스.
자, 연구소는 오늘 커피 한 잔 포함해서 먹고 가. 요거 하나가 소금이네. 그럼 나는? 어, 여송아 소금이란다. 여송아, 여송아 소금이란다.
오만 원이 이득인데.
자, 나를 믿어줘서 고마워. 자, 이상으로 뭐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휴가권이 별로 없다?
아니요, 다 했어요.
몇 명 할까요? 십 일날 다섯 명? 다섯 명? 열 명?
열 명 에바입니다.
열 명? 아 잠깐만, 열 명 뽑겠습니다. 열 명. 십 일날 열 명. 한 뭉태기 뽑아봐. 서마유라! 이정욱! 나성현! 황규화! 유인준! 박수 쳐줘요. 유인준! 김경수. 아, 김경수, 김경수, 아, 재밌는 거 하나 할게요. 하나, 둘, 셋, 몇 명 지금? 김혜민, 그 대전에 계신 오. 노수은!
십 일이라고 지정하셨으니까.
신보연.
오!
신보연. 야! 송준우. 다 끝났어요 이제. 자, 지금부터 김경수로 삼행시를 질 건데. 자, 손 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김경수 삼행시 질 사람.
아, 그럼 내가 마음에 들면 오케이.
아, 그렇지, 그렇지. 김경수 삼행시. 자, 김!
김경수!
어, 김경수? 반말이야? 경!
경수!
탈락이다.
수!
수미마생!
자, 이, 이거보다 재밌다. 이거보다 재밌다. 근데 나, 나, 넌 좋다야. 스미마생이면. 나로 삼행시 졌는데 신동엽 했더니 이런 씨발! 왜 동? 동룡이요? 그래. 용! 용서해 주실 거죠? 나, 자, 김!
김경수 부대표님.
오, 어, 왜 토하려고 그래? 경!
경이 옆에서.
경이 옆에서? 아, 바로 옆에 앉았지?
경이 옆에서.
수!
수고 많으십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요거는 감동의 물결이고, 저거는 좀 웃음을 줬어. 스미마생.
자, 그러면 여경 씨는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자, 바로 읽겠습니다. 해산.